예, 안녕하십니까. 석초입니다. 오늘은 비가 우중충하게 밖에 많이 와서 안에 오늘 난실에서 동영상 촬영해 봅니다. 이 앞에 있는 난초 어마어마하지요. 아, 대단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역한에 오늘 난실 탐방 나왔습니다. 오늘 이 집에도 중터가 억수로 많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엄청나지요? 난초는 뭐 잘 키우는데 이 집에는 뭐 난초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. 뿌리는 뭐 최상입니다. 최상. 아, 잘 키워놨네, 사장님. 오늘 신라 상작을 한번 보여드리고. 자, 봐보세요. 아, 우람합니다. 확대해 볼까요? 우람하지요? 묵은 만들어놨다. 이게 전시작이죠, 전시작. 대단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신화철이라서 이 집에 완전히 멋지게 올라온 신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신화를 멋지게 잘 받아놨네요, 전부 다. 송정하며 건강, 영광, 뭐, 이 집 좋은 난초도 많이 있습니다. 보세요. 누스타하며 확대 볼게요. 근데 오늘은 이게 아니고 오늘 주인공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한번 보세요. 와, 우람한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를 막 뚱뚱하게 우람하게 완전히 뭐 아저씨를 또 멋지게 신을 받아놨네. 봐보세요. 아, 또 우람합니다. 봐보세요. 색감 좋고. 이 사장님은 난초를 진짜 잘 키우시네요. 아, 대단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이 전부 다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. 아, 참, 물건 만들어놨네, 진짜. 대단합니다. 이 봐보세요, 아가씨. 아가씨는 뭐, 멋지게 신화를 받아놨네요. 봐보세요, 이거. 한두 개다, 이거 뭐. 이 전부 다 아가씨입니다, 아가씨. 아, 이 집은 완전 돈 벌었네, 완전. 원래 돈이 많은데 뭐, 떼돈은 아니지만 돈 벌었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이 넓이가 한 1.2cm 정도 느낌 나올 것 같네요. 뭐. 아니, 재보진 않았는데. 와, 엄마보다 더 잘생겼네. 대단합니다, 이거. 전부 다 그래 받아놨습니다. 아, 작품 만들어놔, 작품. 이분은 거의 중투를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아, 이거 좋은 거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수문인데도 뭐, 속 안에 다 있습니다. 아, 난초 잘 키우네. 전부 다 막 상장 만들어놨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우중충해 밖에도 못 나오고 이래 난실에서 영상 촬영해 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가씨. 오늘은 신화가 멋지게 큰 아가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. 이거 봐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확대해서 정상적으로 옵니다. 멋지게 하나. 대단합니다. 이만 영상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